안녕하세요. 이천이십오 년에 출시될 아이폰 십칠의 주요 정보를 알려드릴게요. 아이폰 십칠은 이천이십오 년 구월 십구 일 금요일 출시가 예상되고 사전 예약은 구월 십이 일 오후 두 시부터 시작됩니다. 사전 예약 시 단말기와 애플케어 플러스 할인을 받을 수 있으며 출시일 당일 제품을 수령할 수도 있어요. 가격은 모델에 따라 달라지는데요. 기본 모델은 약 백이십오만 원, 플러스는 백삼십오만 원, 프로는 백오십오만 원, 프로 맥스는 백칠십만 원으로 예상됩니다. 저장 용량에 따라 가격 차이가 있을 수 있으니 필요에 맞는 모델을 선택하세요. 각 모델의 특징도 눈에 띕니다. 기본 모델은 육 점 삼 인치 디스플레이와 듀얼 카메라, 플러스는 더 큰 육 점 육 인치 화면과 향상된 배터리 성능을 제공합니다. 프로 모델은 트리플 카메라로 전문 사진 촬영이 가능하고 프로 맥스는 육 점 구 인치 대형 화면과 고성능으로 최고의 스펙을 자랑합니다. 출시일과 사전 예약 일정에 맞춰 미리 준비하세요.